동네가게 함께가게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함평 새싹인삼 전문점입니다. 우리 새싹인삼 전문점은 2019년 봄에 이곳 전남 함평으로 귀농하여 단일 품목으로 새싹인삼을 재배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주문 확인 후 당일 수확하여 당일 포장, 당일 배송 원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장은 총 220평 정도의 비닐하우스에서 1년 365일 연중 생산하고 있으며 통째로 들 수 있는 웰빙 채소입니다. 반딧불이 살아 숨쉬는 청정지역에서 자라는 함평 새싹인삼, 산골 깊은 곳 자연과 함께하는 곳에 위치한 우리 농장은 맑은 공기와 검증까지 마친 120m 지암반수에 깨끗한 물로만 키우고 있습니다. 사람 왕래가 거의 없으며 삼이 자랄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자연 환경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최적의 시설을 갖추어 온도 및 습도를 조절하며 농약 없이 정직하고 청결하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GAP 인증을 받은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 철저히 관리하며 정성을 다해 키우고 있는 새싹삼입니다. 우리 농장은 1년근, 2에서 3년근을 주로 재배하고 있으며 명절 선물용으로 추천드리며 가장 많이 판매되는 상품입니다. 동네가게 함께가게 함평 새싹인삼 전문점 많이 사랑해주세요.